자기 짱이야?
가수 나비 닮았다고? 예. 네, 막 사람들 막 어? 비다 막 이러면서
칭찬.
너 참 매력 있는 사람이다.
저는 매력 있다는 말을 되게 좋아합니다.
목소리가 차분하다?
맛있게 먹는다?
피부가 되게 좋구나.
옷 잘 입는다. 제가 외국에 나갔을 때 한국인이냐 그래서 어떻게 알았냐 했더니 옷을 잘 입어서 그래 보였다라고 해서 그때 기분이 좋았어요.
잘 웃는다?
웃는 게 예쁘다는 말이야. 옆집 언니가 <laughs> 계속 얘기해줬어요. 너 관상이 좋다. <laughs>
가수 잔나비 닮았다고? 예. 저기 왕십리역에 막 걸어갈 때 막 사람들 막 어? 잔나비다 막 이러면서 장난 아니었어요.
연예인 누구를 닮았다고 얘기했어요. 집에 있고 막 살도 찌고 제 스스로 되게 안 예쁘다고 생각을 했을 때 친구가 딱 그 얘기를 해줬는데 더 기분 좋더라고요. 문채원이었던 것 같은데.
뭐 얼굴 작다?
너 정말 코가 예쁘다. 제가 콧대가 낮아서 콤플렉스거든요. 근데 친구가 저한테 코가 예쁘다 그래가지고 10년이 지났는데도 기억 남는 것 같아요.
자신이 못 받았던 칭찬을 받을 때 가장 기분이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가끔씩 오늘 되게 멋있어 보인다, 오늘 되게 귀엽다, 그러한 칭찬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잘생겼다.
너 잘생겼다. <laughs> 특히 여성분한테.
잘생겼다. 엄마가요.
잘생겼다. 왜냐면 1년에 한 번씩밖에 못 듣기 때문에.
귀엽다. 아, 저 귀여움 받는 거 좋아해요.
공부도 잘하는데 예쁘게 생겼다?
공부를 잘한다라는 칭찬이 좀 인상 깊었어요.
공부 잘한다? 머리가 좋다 이 정도.
되게 아는 거 많다라고 들었을 때.
컴퓨터 수업을 했는데 포토샵을 했는데 선생님이 되게 잘한다고 했던 게 기억에 남아요.
제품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제가 일러스트를 이렇게 하는데 밥 먹고 일러스트만 했냐고 그런 말을 들었어요. 저한테 엄청난 칭찬이었어요.
제가 학생회장 선거에 나갔을 때 전교생 앞에서 토론을 했거든요. 저한테 별 관심이 없으시던 선생님이 토론 정말 잘하더라 하셨던 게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너는 가끔 천재 같아.
제가 유치원 때 재롱잔치에 혼자 솔로로 나갔는데 선생님이 저를 소개해 주실 때 제2의 조수미 등장합니다 해가지고 되게 속으로 아, 감동이다 이런 생각한 적이 있어요.
많이 성장했다? 아빠가.
장난치는데 엄마가 한 번은 넌 보물이야 이러는 거예요. 이러시는 거예요. 그 한마디가 되게 감동이고 내가 뭔가 되게 있어 보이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.
엄마가 너가 세상에서 제일 잘한 일이야 라고 했을 때 엄마 고마워. <laughs>
아빠 최고야? 자기 짱이야?
전 사람이 됐다. 인성이 바르다.
여자치고 엄청 야무지다.
되게 사교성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이 말을 들었습니다.
누구보다 열정이 많다는 칭찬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열심히 산다?
그냥 열심히 산다는 말이, 그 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자기 관리 잘한다? 절제하고 계획을 잘 짜서 잘 실천한다?
성실하다?
의리 있다?
되게 배려하는 것 같다고 말 들었을 때 좋았어요.
사람을 굉장히 배려할 줄 알고 되게 속이 깊다라는 말이요.
그냥 남을 잘 챙겨준다는 류의 칭찬이 정말 가슴에 많이 남더라고요.
착하다? 생각보다 착하다?
너는 참 긍정적인 사람 같아. 너랑 있으면은 기분이 좋아져. 에너지가 좋은 것 같아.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.
너랑 있으면 즐겁다?
네 얼굴을 보면 행복해져?
너가 너무 재밌어서 같이 있으면 행복하다.
재밌다? 재밌다가 저는 제일 기억에 남고 좋은 것 같아요.
너 진짜 친구 많다.
<laughs> 아, 되게 인싸다 라고 들었는데 제가 원체 집도 잘 안 나가고 되게 말수도 적어가지고 이런 얘기를 처음 들었거든요. 그래서 좀 기억이 남네요.
생긴 거답지 않게 잘 노네?
<laughs> 덕분에 고맙다라는 칭찬. 제 덕분에 누군가 어떤 도움을 받았다면 그 말이 너무 고맙더라고요. 덕분에 고맙다는 말.
너 때문에 잘 됐어. 네 덕이야. 네, 이런 게 저한테 잊을 수 없는 기억들이었던 것 같아요.
너니까 할 수 있었어, 뭐 좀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뭔가 좀 기분도 되게 짜릿하고 아, 좀 되게 가슴이 좀 뛴다고 해야 되나요?
잘하잖아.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왜 그래? 잘하잖아. 넌 잘하잖아. 걱정 안 하는 모습이 가장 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
잘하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인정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점점 나아진다?
이제 예술을 하는데 네, 너 좀 이제 예술하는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가 제일 행복했습니다.
너 그렇게만 10년 해. 그러면 너도 성공할 수 있어. 잘하고 있어.
누나는 한강 보이는 view가 좋은 집에서 꼭 분명히 살 거야. 가 가장 기억에 남는 칭찬입니다.
난 어떤 맘이었길래 yeah, yeah, 에, 에, 에.